5분 영어 스토리텔링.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비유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출근길 교통사고. 바쁜 출근 시간에 번화한 시내를 운행하고 짐을 실은 버스가 행인을 치었는데 거품을 흘리며 죽은 시체를 경찰이 조사 후에 묻어주었습니다. Busy 정신이 나가도록 바쁜, 번화한. Burden 무게가 많이 나가고 무거운 짐을 지우다. 버스 달려나가는 버스. 버블 공기가 함께 나간 거품. Bury 생명, 영혼이 나가고 죽은 시체를 묻다. 영어 비유는 나가다라는 공통뜻이 있습니다. 5분 영어 스토리텔링 다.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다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춤 잘 추는 아빠. 춤을 잘 추시는 아빠가 위험한 새벽인데도 자료를 찾기 위해서 일찍 나가셨다. 댄스 손발이 나가며 춤추다. Dad 나가서 활동으로 돈을 집에 대다 아빠. Dangerous 막 나가면 위험한 일이 생긴다. 위험한. Dawn 태양이 새벽까지 나아가 dawn 상태의 새벽, 하루의 시작. 데이터 함부로 나가지 못하는 자료. 영어 다는 나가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데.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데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절약은 행복의 기초. 빚을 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사치스럽게 살면 인생을 파괴하여 사막처럼 만들기 때문에 절약하고 검소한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내 돈이 없어 어디서 꾸다니 그때 입은 은혜 빚. Delicious 둘이서 서로 정신없이 먹을 만큼 맛있는. Destroy 어디서 때려 죽이고 사정없이 마구 부수다 파괴하다. Desert 물이 거의 없어 쉽게 말라버리는 사막. Decide 망설임 없게 낫기로 결심하고 결정하다. 영어대는 아무데도 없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DLE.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DLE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수수께끼와 포옹. 약간 게으른 사람이지만 밤에 양초를 켜고 다루기를 좋아하는 일은 어려운 수수께끼를 내고 푸는 사람에게 푸짐한 상품을 주고 칭찬하면서 포옹하는 것이다. Idle 얘들처럼 나태함이 들어가서 게으른. Candle 장님이 켠들 소용없는 양초를 들어가서 밝히다. 핸들 들어가서 잡는 핸들인 손잡이가 중요하다. Riddle 머리들 속에 들어가서 어려운 수수께끼를 내다. Cuddle 들어가더니 꼭 껴안는 포옹을 하니 바싹 달라붙다. 영어들에는 들어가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DO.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DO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인형과 개. 아동심리학 박사는 인형과 개가 여자 어린이에게 두 배의 기쁨을 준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는다. 닥터. 몸에 들어간 병과 독을 낫게 하는 의사, 박사. Doll. 어린이 마음을 돌리고 손에 들어가는 인형. Dog. 도둑이 못 들어가게 짓고 장독을 지키는 개. 더벌. 옷을 두 배로 하면 두 배의 재료가 들어가서 이중 제작된다. Doubt. 불신이 마음에 들어가서 의심하다. 영어 do에는 들어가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DR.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DR. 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화가가 되는 꿈. 유명한 화가가 되는 헛된 꿈을 품은 그는 너무 평범하고 병약하다. 약품을 마시고 그림을 그리지만 세월만 질질 끌었다. Dream. 긴 잠에 꿈꾸다. Drug. 병이 길게 안 가게 정성을 들이고 약과 약품을 먹다. Drink. 음료를 마시는 건 긴 식도로 들인 것이다. Draw. 붓으로 정성을 들여 선을 길게 그리거나 길게 당기다. 드래그. 물건에 힘을 들이고 길게 질질 끌다. 영어 DR. 에는 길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EAK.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EAK. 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앵무새의 울음소리. 손님과 스테이크를 먹으며 즐겁게 말하고 있을 때 집에서 가스가 새는 것을 앵무새가 먼저 감지하고 부리를 맹렬하게 찍찍 울며 알려주었으니 참 다행이다. 스테이크. 소에서 나간 고기를 맛있게 익힌 스테이크. Speak. 뜻과 소리가 나가서 말하거나 연설하다. Leak. 용기 밖으로 액체나 가스나 나가 스며나오며 새는 구멍. Beak. 새가 먹이를 보고 나가서 쪼는 부리 주둥이. Squeak. 위에 입으로 소리가 나가게 앙앙 찍찍 우는 소리로 울다. 영어 EAK. 에는 나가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EN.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EN. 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전쟁과 적. 전쟁을 끝내려고 적을 쳐부수기 위해서 전체의 힘을 모두 쏟고 온갖 괴로움도 참았다. End. 끝이 최후라는 것을 안다면 끝내게 만든 목적으로 끝나다. Enemy. 친구가 못되게 이놈이 만든 적이나 원수. Entire. 안에 탈이 없이 전체의 완전한 상태로 만든 모습. 에너지. 애가 태어날지 말지는 애를 만드는 부부간의 힘인 정력과 활기의 문제다. Endure. 심신을 강하게 만들어 고통에도 안 돌며 참고 견디다.
영어 EN. N은 만들다라는 공통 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EW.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EW. N은 어떤 공통 뜻이 있을까요? 승무원인 조카. 배의 승무원인 조카는 경치 좋은 외국으로 많이 다니면서 때로는 기분 좋게 술이 취하여 배전에 비스듬한 자세로 기대어 외국 풍경을 감상했다. 크루. 나무 한 그루처럼 볼 때 한 승무원이 보기 싫은 패거리. Nephew. 형제 자매에게서 아들이 태어나 혈통으로 살펴보면 조카. View. 앞을 보는 전망은 경치, 생각을 들어봐 의견을 고려하다. Askew. 보면 어서 가려고 몸을 비스듬히 비뚤어진 채로 두 발로 달리다. 영어 EW. N은 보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FA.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FA. N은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가족과 명성. 가족은 서로 호의를 가지고 설령 결점이 있더라도 감싸주는 것이 사실이고 좋은 가문일수록 명성이 오래간다. Family. 비밀이 없게 살아야 하는 가족이 사는 가정은 행복이 우선이다. Favorite. 악에 없는 호의를 펴볼 수 있게 부탁을 들어주다. Fault. 신의 없이 우정을 배신하고 팔다니 큰 결점이고 잘못이다. 팩트. 거짓 없는 진상이고 사실임을 단단히 못 박다. Famous. 명성과 평판이 좋게 실력과 덕을 아낌없이 펴며 살다. 영어 FA. N은 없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FE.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FE. N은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축제에 열올리는 사나이. 직장의 한 동료는 감흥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다. 축제란 축제를 모두 참가하며 열을 올린다. Fellow. 직장의 많은 동료 중에서 한 패로 더 친한 녀석이 사나이. Feel. 많은 생각 중에서 느끼거나 기분이 되다. Feast. 향연을 펴서 다 함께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축제와 잔치. 페스티벌. 많은 사람들이 향연을 펴서 다 함께 즐겨볼 수 있는 축제. Fever. 피부가 벌겋게 많이 뜨거운 열병처럼 발열시키다. 영어 FE. N은 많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5분 영어 스토리텔링 FI. 영어에는 공통된 뜻이 있습니다.
FI 에는 어떤 공통뜻이 있을까요? 훌륭한 경치와 필름. 지방의 훌륭한 경치와 모습은 물론들까지도 손가락을 잘 움직여서 필름으로 찍었다. Fine. 물고기의 편 지느러미는 저항 없이 헤엄치기 좋다. Figure. 보고 대충 알 수 있고 큰 차이가 없는 숫자, 모습, 모양. Field. 돈 없는 일꾼은 들에서 품을 팔다. 들 같은 분야와 경기장. Finger. 계산기가 없을 때 썼던 손가락으로 공을 핑그르르 돌리다. 필름. 실체 없이 스크린에 비추게 얇은 피막에 사람이 찍은 필름으로 만든 영화. 영어 FI 에는 없다라는 공통뜻이 있겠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